뻗어서 자나 보네. 일찍 왔잖아요. 어떻게 올라가? 아, 엘리베이터가 있어? 네. 여기다 박아두면 안 돼? 여러분, 빨리 움직이세요. 예, 예, 갖고 와야죠. 예, 예. 예, 시간이 없어요. 예, 빨리 움직이세요. 예, 예, 예. 예, 빨리. 괜찮? 천천히, 천천히 해. 뭐 또, 아이고, 이거 정석대로 푸고 계시네요. 이건 뭐야? 냉면 육수? 유니 짜장면. 시원한 물냉면도 있대. 아니, 그게 아니고 대리비가 너무 비싸서. 예, 예, 예. 생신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있나, 얼른 이정이도 있나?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이야. 와! 생일 축하합니다. 이민이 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아이고,
세게, 세게.
한 번 더.
그만한대, 그만한대, 그만해. 이렇게 빨리 이렇게 야, 막 이렇게 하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오, 불어세요, 빨리.
아, 잘한다. 저기 잘하네. 야, 쓰러지는 거 아이가?
빨리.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잘한다. 불어, 불어. 불어.
돌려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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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거야, 또또는. <laughs> 뽀뽀해줘야지.